아동이 재활치료와 심리상담을 하는 남원 아동발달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남원 아동발달센터는 주로 장애아동 재활치료를 하고 있어요. 그 언어치료, 놀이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상담. 그리고 장애아동뿐만이 아니라 비장애 아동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치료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장애아동 그 성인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와 그 청소년 발달장애인 방과후활동 서비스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언어치료 수요자가 사실 저희 센터는 제일 많은데요. 어린아이들 미취학 아동들이 많아요. 한국 나이로 다섯 살 정도인데 그때가 어휘 폭발기인데 그럴 때에도 불구하고 뭐 엄마, 아빠라든가 열 단어 미만으로 하는 아이들도 제법 있거든요. 뭐 사실 지적인 문제인지 아니면은 자극을 덜 받아서 그런 건지 언어 검사를 통해서 필요한 자극을 좀 제공을 하죠. 삼십육 개월 정도 된 아이가 열 단어를 말을 안 된 아이였어요. 그런데 엄마랑 같이 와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 소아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어머님이 아버님하고 워낙 부부싸움 많이 하셨던 케이스인데 그래서 아이가 우울증이었는데 말을 안 한 거죠. 그래서 그때 회기수 열 번을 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한 달이 좀 넘었는데 거의 또래 수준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엄마 상담을 통해서 아이가 같이 더불어 좋아진 거죠. 또 한 케이스를 얘기하자면 저희 센터에 말더듬으로 왔던 그 학생이 있었어요. 고등학생이었는데 말더듬 치료가 사실 좀 효과적으로 됐고요. 그리고 대학을 심리학과로 갔어요.
아동발달센터에서는 바우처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조손가정 등 취약계층에서는 자기 부담금도 내기가 어려운 분이 제법 많이 있어 지원 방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시골에 와보라고, 내지 여기가 아니어도 꼭 서울이 아닌 다른 곳에 가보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서울이 아닌 다른 곳을 두려워하더라고요. 서울 아닌 멀리 있는 지방에 가서 한번 살아보기죠. 잠깐이라도 살아보고 한번 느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정말 살만한 곳입니다. 남원.